이교수의 따봉 십구 번입니다. 옷을 고르다보면 가끔 가짜 계급을 느낀다.
옷을 고르다보면 필요하다고 생각해 본 적 없는 옷이 눈길을 끈다. 필요에 의해 만들어진 옷이 아니라 사람 마음을 허영에 들뜨게 만드는 그런 옷이다. 그런 옷들은 소비자로부터 왜 사야 하는지 이유를 만들어서 사게끔 유혹한다. 저 옷들을 소유하는 것이 곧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나의 계급을 올려줄 거라는 환각 속에 빠져들게 만든다. 물론 자기가 버는 수익으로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라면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빚을 져서 살 정도로 허영에 빠지게 된다면 문제가 심각하다. 옷뿐만이 아니라 가방, 자동차, 부동산 등 보여주기 위한 투자들이 정작 자신의 삶은 빚에 쫓기도록 내버려두기 때문이다. 보여주기 위한 소비를 유도하는 자본주의의 유혹에 오히려 자기의 삶을 주도권을 넘겨주기 때문이다.